안녕, 에이미. 여기야. 내가 그쪽으로 갈게. 으아! 이런. 아프겠다. 경고 표지판 같은 걸 놔뒀어야지. 진짜 따끔거린다. 아야, 아야, 아야. 이런, 진짜 심하네요. 게다가 보이는 것만큼 아파. 아! 에이미! 그 위에 내 데오드란트 발라봐. 한번 해볼게. 거기에 그냥 살짝 발라봐. 우와, 심지어 따끔거리지도 않아. 안녕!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이런, 쟤도 당했네. 또 한 명 당했네. 우리 세상을 구하러 가볼까? 식료품 들고 가는 것만으로 힘든데 왜 지금 날씨까지 말썽이야. 안 잡혀. 안 돼. 이제 잡았네. 잠깐만. 이거 한번 시도해보자. 핸즈프리 우산을 갖고 싶나요? 여러분 코트에 넣고 단추를 잠그기만 하면 돼요. 일단 이게 그 안에 고정되면 백팩에 남은 줄을 잡아서 가슴에다 묶으세요. 이제 그 식료품 가방을 들고 달리세요. 시리얼이다! 시리얼이다! 와, 초코볼이 너무 영롱한데? 맛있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침 식사야. 우유 넣자. 딱 적당해. 드디어. 헛, 이럴 수가. 안 돼, 안 돼. 하나도 없잖아. 이러면 소용없는데? 채, 입맛 떨어졌어. 어, 내 사랑 젠한테 전화 왔다. 이건 중요하니까 딴 데 가서 받아야지. 이건 중요하니까 딴 데 가서 받아야지. 우유를 혼자 다 먹다니. 참. 어? 시리얼을 놓고 갔겠다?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고양이 사료를 이용해서 비린내 나. 착하지, 고양이야. 진짜 중요한 전화였어. 시리얼을 먹어볼까? 좋아, 먹는다. 게다가 크게 한 스푼으로 초콜릿 타임. 먹었다. 뭐야? 역겨워. 초코볼 발포. 대체 뭐란 거야? 네 거랑 바꿔. 이건 네가 먹어.
아, 날씨 정말 좋다. 완벽한 하루네요. 좋아. 할 일 목록의 첫 번째는 고양이 밥 주기, 체크. 절친 생일 선물 사기. 모자가 자꾸 떨어지네. 돈이다. 아싸. 내가 찜. 아, 또 이래. 아, 10분마다 모자를 다시 써야 한다니 지겹다, 지겨워. 이제 햇빛 좀 쬐 시간이 났네. 이렇게 바람이 불지 않으면 좋을 텐데. 내 모자! 아, 또 모자를 머리에 고정해둘 방법을 찾아내야겠어. 실핀을 밀짚 모자 사이로 찔러주세요. 그리고 안쪽 머리에 실핀을 고정해주세요. 이제 반대편에도 똑같이 실핀으로 모자를 머리에 고정해주세요. 고정할 때 필요한 모자 속 머리카락이 충분한지 확인하도록 하세요. 이제 이 모자는 완전히 고정되었네요. 좋았어, 바람아. 실컷 불어봐. 아야! 올리비아, 샌들을 완전히 망가뜨렸잖아. 이제 어떡하지? 완전 뜯어졌네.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생각이 있어. 음료수 캔의 뚜껑 부분을 떼어내서 이렇게 구멍을 내보세요. 찢어진 구멍에 샌들끈을 붙여보세요. 이전보다 더 많이 밀어넣도록 하세요. 샌들을 뒤집은 후 음료 따개를 끈 아래 부분에 꽂아 고정시키세요. 됐지? 괜찮을 거야. 완성! 아, 딱 맞아. 잠깐, 그건 내 거잖아.
친구들과 여름을 보내는 것은 아주 즐겁습니다. 하지만 최고인 점은 서로에게 멋진 장난을 치기에 제일 좋은 시기라는 거죠. 물론 친구에게 장난을 치는 건 절대 해로운 일은 아니지만 친구들이 당한 모습을 보면 웃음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친구가 여러분보다 한 수 위일 수 있다는 점 유념하세요. 그렇게 될 줄 몰랐죠, 올리비아? 이제 눈을 크게 뜨세요. 그리고 손에는 수건을 쥐시고요. 저희의 멋진 비밀 야외 장난 시리즈를 확인하세요. 자, 내가 에이미한테 장난치려고 하는데 나만 따라해. 에이미! 여기 잠깐 와봐. 무슨 일이야? 우리 재미있는 게임 하는데 너도 할래? 먼저 이걸로 눈을 가려야 돼. 아무것도 안 보이지? 웃지 마, 소피아. 준비, 땅, 림보! 잠깐, 막대가 어디 갔지? 아이고, 에이미는 자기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누가 에이미 좀 말려주세요. 이러다 강에 빠지면 어떡해요. 에이미가 길 잃은 좀비 같기도 한데요. 얘들아, 누구 있어? 난 포기야. 너희들 장난해? 뭐야, 완전 겁먹었잖아. 미아, 안녕? 안녕? 그거 탄산수야? 맛있겠다. 잠깐, 다 어디 갔어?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컵 안에 물이 들어갔는데. 소피아가 어떻게 한 거죠? 와, 내가 본 것 중 제일 말도 안 돼. 나도 한번 해봐야겠어. 물을 붓고 머리 위로. 분명 미아는 이 트릭을 모르는 것 같네요. 아, 다 젖었잖아. 하하, 바보야. 난 이걸 숨겨두고 있었다고. 스펀지가 물을 다 흡수해주지. 이들이 여전히 친구로 남아있길 바래요.
이렇게 더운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덧발라주는 것이 중요하죠. 줄까? 세상에, 너 지금 그냥 얼굴에 직접 뿌리는 거야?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계속 문질러봐. 그럼 나아질 거야. 자외선 차단은 좋은 생각이지만 너무 과한 거 아닐까? 좋아, 다 됐다. 자외선 덤벼. 나 어때? 미안한데 좀 이상해 보여. 다음번에는 컴팩트를 이용해서 발라보세요. 컴팩트 퍼프를 빼고 그 안에 자외선 차단제를 넣어주세요. 충분한 양을 넣어주세요. 퍼프를 다시 넣고 뚜껑을 닫습니다. 자, 이제 컴팩트를 꺼내서 필요할 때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이거 너무 편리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이거 얼굴에 바르기 전에 진작 좀 보여주지 그랬어.
이미 벌어진 일은 어쩔 수 없지. 날이 저물 때까지 계속 문질러야 할 것 같아요, 에밀리. 평일 오후 3시 수영장에서 여유를 즐기는 게 여름의 진정한 묘미 중 하나죠. 올리비아, 음료수 쏟겠어요. 저러다가 물에 빠지겠어요. 걱정 마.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지. 풀 누들만 있으면 됩니다. 금방 돌아올게. 플라스틱 통 있으시죠? 풀 누들은 플라스틱 통 가장자리 길이에 맞게 잘라주세요. 풀 누들 조각 가운데에 칼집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접착제도 필요 없어요. 마지막으로 얼음을 넣고 좋아하는 음료수를 넣어주세요. 올리비아, 이것 봐. 거기서 몸부림치지 말고 음료수를 여기다 넣어봐. 어때? 기발하지? 와, 이거 아주 좋은데? 이번에는 시원한 레몬라임 소다를 마셔봐야지. 짠!